아이브가 강해도 너무 강합니다. 활동하지 않아도 1등하는 적립식 연금형 걸그룹은 간만입니다. 과거 트와이스가 Cheer Up으로 온 국내가 현재 써내려가는 기록은 정말 만화같습니다. 데뷔곡 11으로 13관왕, 후속곡 Love Dive로 멀티히트, 다음 곡 After LIKE 14관왕 달성으로 자체 기록 갱신 트리플 히트, 결과 2022년 10월 기준 37관왕 달성이란 8판의 함무라비 법전 같은 역사를 찍어버렸습니다. 이는 단순 계산으로도 1개월에 약 4번씩 1등을 했다는 계산인데요. 활동하지 않아도 상을 탔을 정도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았다는 말이겠죠. 국내만이 아닌 해외 반응은 어땠을까요? 초동 40만 돌파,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 50위 진입, 빌보드 228주째 진입으로 한 클래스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데뷔 1년도 안 된 신인인데 주 10월 19일 아이브가 일본에서 정식 데뷔했습니다. 일본 인기는 아이즈원의 멤버였던 원영과 유진이 있기 때문에 없진 않았는데요. 생각보다 더 젊은 세대로부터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 일본 여고생 인기 단어 1등에 아이브가 뽑혔고 인기가요 2등으로 Love Dive, 그리고 무엇보다 오리콘 일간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. K-팝 걸그룹으로는 트와이스가 단골이죠. 그리고 트와이스는 일본 돔투어 콘서트로 정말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. 아이브 평균 키는 약 169cm인데요. 홍백에 나가서 출연진들 옆에 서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. 11월 30일엔 마마 신인상 경쟁이 열립니다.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K-팝 반응이었습니다. 끝.
Do you even wanna play? It was your idea. You hardly seem to care.